당신은 무료로 인터넷을 쓰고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실은 당신이 상품으로 팔리고 있다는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위치, 검색 기록, 좋아요, 대화 내용까지 모두 데이터가 되어 팔리고 있습니다. 광고주에게, 기업에게, 그리고 인공지능에게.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석유는 데이터입니다. 이제 부의 원천은 땅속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데이터는 우리의 감정, 습관, 욕망을 예측합니다. 에이아이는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당신보다 당신을 더 잘 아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권력의 진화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감시, 선택의 조작, 생각의 유도. 우리는 자발적으로 통제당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클릭할 때마다 누군가는 돈을 법니다. 이것이 데이터 자본주의의 본질입니다. 노동이 아니라 행동 데이터가 돈이 되는 시대. 그리고 그 데이터는 당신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소유권은 당신에게 없습니다. 이제 기업의 경쟁력은 제품이 아니라 데이터 독점력입니다. 에이아이가 강해질수록 부의 불평등은 깊어집니다. 왜냐하면 데이터가 많은 자가 에이아이를 더 똑똑하게 만들고 그 에이아이가 더 많은 데이터를 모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에이아이 자본주의의 무한 순환 고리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인간은 데이터로 환원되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데이터의 주인이 기업이 아닌 개인이 되는 순간 세상은 바뀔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시대에도 인간의 존엄은 다시 중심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데이터는 우리 삶의 그림자입니다. 그 그림자를 되찾는 일은 인류가 스스로를 되찾는 일입니다. 데이터를 소유하는 자가 아니라 데이터를 이해하는 자가 세상을 바꾼다. 에이아이 시대의 진짜 권력은 데이터의 주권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에이아이 귀족층의 등장입니다. 구독하시고 인문학적 여정을 함께 하십시오.